각 서버 상황 한번 조사해봐도 되겠습니까? 곧 있으면 이제 월드 서버도 있고 에르자베도 있고. 이 서버 형님들 계십니까? 이 서버 지금 서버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서버 삼성 통일 계속하고 있고요. 한 번도 안 뺏기고 한 9.5 대 0.5 정도입니다.
9.5 대 0.5요? 아, 씹어 드셨네요. 3서버 상황 현재 어떻게 됩니까?
3서버는 보탐은 밀리는 긴 한데 공성은 삼성 다 먹었어요.
4서버 상황 보고 되십니까, 군주님?
7대3에 가까운 것 같네요.
7대3이요? 많이 밀리시네요. 힘내셔야겠네요. 성 구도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성은 저희가 요번에 2성 먹었고요.
4서버 화이팅입니다. 5서버 <laughs> 저희구나. 저희 한 7대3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3대7이고요. 1성 획득하고 있습니다. <laughs> 포탄 밀리고 있고요. 분발하겠습니다. 자, 6서버 상황 어떠십니까?
네, 6서버는 성은 뺏긴 적 한 번도 없고요.
삼성 획득에 몇 대 몇이죠?
8대2, 7대3,
8대2 정도. 완전히 미는 서버네요. 6서버. 6서버 화이팅입니다. 자, 7서버 형님 계십니까?
성은 2성 먹고 있고요. 7대3에서 8대2 정도예요.
그럼 7대3이네. 수고하십시오, 7서버 군주님. 자, 8서버 군주님 계십니까?
삼성 다 뺏겼고요. 일단 서버는 6대4로 저희들이 좀 지고 있습니다.
4대6으로 지고 계시구나. 8서버 군주님 화이팅! 자, 9서버 군주님 계십니까?
삼성 통일했고요. 9.5 대 0.5 되겠네요.
와, 9.5대 재미없으시겠네요. 10서버 군주님 계십니까?
저희가 한 30명 정도 되고요. 약 적혈은 한 200명 정도 돼요.
와, 30대 200. 거의 스파르타네.
8대 2라고 보시면 돼요.
8대 2 정도. 형님 쪽이 8은 아니죠?
저희가 8이요.
저기 200명이 넘는데 8대 2 맞아? 솔직하게? 느그가 2지. 아니 이게 솔직히 진짜 중립적 입장에서 8대 2 맞다고?
네, 맞습니다.
하긴. 자, 1서버 군주님, 그 서버 상황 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1서버 혈맹 이름을 영병거지라고 누가 지었는가 모르겠는데 혈맹 가입이 안 되고 있어요. 가입 문의가 안 와. 혈맹 이름이 뭡니까 하면은 거지열이요 하면은 다 가입을 안 해요.
조용해지셨습니다.
말 없죠?
그리고 적들이 저희를 놀릴 때 맨날 거지 같은 새끼들 하는데 뭐 할 말이 없어요.
자, 일단 서버 상황 몇 대 몇이죠?
서버 상황은 5대5예요.
아, 5대 빅매치구나. 여기가 제일 재밌는 서버네. 성은 누가 어떻게 먹고 있죠? 몇 성 먹고 계시죠?
성은 저희가 한 3주 갖고 있다가 어제 다 털렸어요.
필드 보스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필드 보스 그 개미하고 나무만 잡고 있어요 현재.
그러면 9대
야, 이 새끼야, 너 7대3이네. 필드 9도 5대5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자, 7대3인 걸로. 자, 그러면 케레니스 전 서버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우리
자, 1서버 지금 3대7로 밀리고 있답니다. 2서버는 9.5대 0.5로 2서버는 완전히 섭 장악 중입니다. 그리고 3서버는 6대4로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자, 4서버는 7대3으로 네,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5서버는 3대7로 많이 밀리고 있네요. 6서버는 8대2로 엄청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자, 7서버도 6대3으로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8서버는 살짝 밀리네요. 9서버 거의 적이 없네요. 자, 10서버도 저희 쪽이 이기고 있고, 밀리는 쪽이 4개 밀리고 있네, 4개.
네.
형님, 그 구라일 수도 있으면 이것 좀 지워주시겠어요, 선생님?
네, 죄송합니다. 예.
지워주시고요.
네. 저기 4서버 형님, 아까 4서버 밀리고 있는 건가요? 7대3? 4서버와 3서버 약간 잘못 작성해놔서 수정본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상 서버 상황 보고를 마치도록 합니다. 자, 전 서버에 있는 케레니스 저희 불사파 라인 여러분들 더욱더 분발해주시고 특히 1서버 열심히 좀 해주십시오. 이상입니다.